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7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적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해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너그럽게 보옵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인데, 하나님 앞에 죄와 허물밖에 드릴 것이 없는 우리의 삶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 없는 우리를 믿어주시고 사랑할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함없으신 소망을 품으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크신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았사오니 그 사랑의 크기가 어떠한지, 그 사랑의 풍성함이 어떠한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응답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추운 일기와 험악한 세월 속에서 힘들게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이 땅에 고통당하는 약한 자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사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이 모든 어려운 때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잘 견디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형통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사 삶의 자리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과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들을 우리 주님 두 팔 벌려 맞이하여 주실 때 우리에게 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업체에서 땀 흘려 수고하고 애쓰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노고를 기억하여 주시사 땀 흘린 만큼의 소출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나가는 귀한 믿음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3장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13장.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하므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화살들을 집으소서. 땅을 치소서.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요아스는 예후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왕위에 올라 17년간 다스렸으나 아버지 때에 지은 죄를 반복하여 죄를 짓습니다. 여로보암의 죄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아람왕 벤하닷의 손에 그를 넘기셨고 이스라엘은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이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한 구원자를 보내어 아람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아람이라고 하는 강한 나라로부터 북이스라엘을 구원해낼 만한 힘과 영향력을 가진 나라는 당시 앗수르밖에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앗수르가 아람을 압박하게 하여 북이스라엘이 아람의 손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고 난 뒤 이스라엘 백성은 예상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아세라를 섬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는 아람왕을 다시 보내 거의 멸절하다시피 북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람에게 너무나 굴욕적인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아세라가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것을 철저히 깨달아 알게 해주셨습니다. 보병은 100명만 둘 수 있고 마병은 50명만, 병거는 10대만 둘 수 있었습니다. 나라의 주권이 완전히 빼앗겼다는 말입니다. 아람의 신하국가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엄청난 실패를 보고서도 아들 요아스는 아버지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후 잘못된 것을 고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여전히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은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상을 만들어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섬기고 동시에 바알과 아세라를 열렬히 섬겨왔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누가 봐도 뻔합니다. 지금 하나님께 도와달라, 살려달라, 잘못했다고 기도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아람에게 당하는 고통 때문이지 진심 어린 참회와 믿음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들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말했다고 해서 개가천선할 것이라는 기대를 눈금만큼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놀랍게도 이들의 간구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몰라서 혹은 속아서 다시 옛생활로 돌아갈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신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신에게 돌아올 유산을 달라고 했을 때 이 아들이 이 재산을 받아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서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생각하고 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탕진해 버릴 것이 불보듯 뻔하지만 아들의 요구를 들어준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랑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어주고 견딜 수 없는 중에 견디어내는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재산을 탕진해 버리는 한이 있어도 아들의 사랑을 얻고자 하는 아버지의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이 담겨있는 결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결국에는 아들의 발걸음을 돌려놓게 되어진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악한 존재인지 몰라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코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늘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 없는 우리를 믿어주시고 바랄 게 없는 우리에게 소망을 품으시고 이를 위해 감당해야 할 모든 고통을 견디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큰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기만 해봐라. 내가 도우리라. 회개하기만 해봐라. 내가 용서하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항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뒤이어 어두운 북이스라엘의 등불이 되어주었던 엘리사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북이스라엘 요아스를 불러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할 수 있는 자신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이 아람의 신하국가로 전락해버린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약속을 요아스 왕에게 구원의 활과 화살을 들어 땅을 치게 하는 행위를 통해 북이스라엘이 아람에게서 구원받을 것이고 아람을 세 번에 걸쳐 크게 무찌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전해줍니다. 우리 하나님의 본래 뜻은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에 우상숭배로 보답하는 이 악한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얻어 생명을 얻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자격이 없는 이스라엘에게 변함없는 사랑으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큰 사랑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나님 앞에서 이것밖에 살지 못하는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 구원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을 다 누리게 하시기 위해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 보여주십니다. 이 큰 사랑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성도님들의 삶 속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위대한 선지자 엘리사의 장례식은 매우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사람들이 때마침 모압의 도적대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서 엘리사의 시신을 묘실에 던지다시피 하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의 뼈가 묘실에 있던 시체에 닿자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살아생전 엘리사 선지자는 죄만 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우상숭배의 길로 타락해가는 북이스라엘을 너무나 사랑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조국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 자신의 생명을 바칠 각오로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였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또 얼마나 간절하였을까? 또 그 기도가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기도드렸을까? 우리가 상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한 엘리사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그가 평소 하나님께 드린 기도를 들으시고 한 생명이라도 더 살려내는데 그의 시신까지도 쓰임받는 엘리사 선지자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도는 어떤 존재여야 합니까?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미 만세전에 택하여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고 살맛나는 세상이 되도록 자신의 삶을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성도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영원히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구원하는데, 아니 한 영혼을 살리는데 끝까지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